일단은 무신지국 무신광목부터 좀 볼게요. 지금 하... 광목천왕. 어, 광목이 낫네 좀. 지국보단 광목이 낫다. 지국 왜 이래 이거? 눈은 뭐 외국인이야? <laughs> 얘는 아무것도 없네. 자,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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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업그레이드 된 거 맞아 이거? 이거 맞냐 이거? 오, 우통을 깠네. 아니, 허허 참. 아니 술을 자셨나? 왜 갑자기 우통을 까고 그러신데? 아니 광목천왕이 강호동 씨가 됐네. 이거 누가 봐도 지금 강호동이 가면 쓰고 창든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저는 솔직히 좀 별론 것 같아요. 별론 것 같아요. <laughs> 나 이거 단 거 달고 싶지 않아! 아, 더러워. 아, 솔직히 좀, 좀 그래요. 아, 이 뭐야 이거. 아, 내가 왜 남자 벗은 걸 봐야 돼. 어, 개반데 이거. 광목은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아, 좀. 아니, 멋은 있어. 멋은 있는데 몸도 좋아 보이고. 굳이 얘가 내 뒤에 이렇게 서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괜지, 괜시리 이렇게 뒤, 뒤통수가 따가, 따끔따끔하고, 예, 뭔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좀 무서워. 아, 저 갑옷 준내 멋있게 해주지. 아, 지국은 그렇게 해놓고 지금 광목이 실화인가? 왜 베꼈지? <laughs> 그러니까 쪘네 여기까지 나네. 아, 아니 멋있긴 멋있어. 뭐, 아, 이게 지국 보다가 광, 광목 보다가 광목 보고 지국 볼 걸 그랬네. 지국보다 광목 보니까 왜 이렇게 심심해 보이냐 이거. 야, 이 뭐야 이거. 지금 평타 모션이거든요. 어때요 여러분들? 멋있어? 멋있다고? 야, 그래, 그래요. 이게 뭐 다 나같진 않겠지. 나는 솔직히 별론데 뭐 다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스킬 시전으로 가보죠. 야, 와, 야, 이건 지렸다. 지렸다 이건 진짜. 와, 와, 와. 아, 이거 멋있네. 이거 멋있네. 멋있네. 아, 이건 솔직히 인정. 백호 싸다고 날리는 것 같은데 지금 빰따고 날리는 그 모션인 것 같은데. 아, 이건 멋있네. 인정. 괜찮네요. 어, 멋있습니다. 스킬 이펙트 자체가 사냥할 맛 나겠네.